안녕하세요. 어르미유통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목요일 목포수협 선어 입항장 경매 현장에 나왔습니다. 먼저 안강망 7척 2,300상자가 접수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라인이 안강망 어선들이 어획해 들여온 물량입니다. 주력은 풀치와 띠갈치, 그 사이로 병어, 덕자, 참조기, 그리고 그 옆 라인에는 밴댕이, 꽃게, 오징어, 아귀, 잡어까지 어종별로 나뉘어 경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갈치 상태가 좋은 날입니다. 몸통이 통통하고 겉면 은빛이 선명한 채 유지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선도가 아주 좋은 물량이 많은 편입니다. 이어지는 구간은 유자망 8척 물량입니다. 조기만 3,600여 상자, 잡어 1,000여 상자. 오늘 유자망 어선은 조개 어획량이 매우 높습니다. 선도 유지용 빙장을 하여 경매를 기다리고 있고요. 백미부터 아주 작은 잔조기까지 크기 중량별로 깔끔하게 정렬돼 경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어 라인에는 고등어, 백조기도 다수 보이고요. 어제와 비교하면 총 물량은 소폭 감소했지만 갈치, 조기 이 두 품목은 오히려 비중이 늘어나는 날입니다. 오늘은 종류 다양성보다 주력 품목 집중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중에서 갈치 큰 거와 중간 크기, 화적 위주로 신선도를 확인하여 매입했고요. 주문 주시면 오늘 매입해서 손질 포장, 당일 발송까지 그대로 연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침 저녁으로 좀 춥습니다. 낮 기온이 조금 풀리고 있고 계절이 넘어가는 간절기라 선어 유통 온도 관리에도 신경 쓰며 작업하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영상 상단 연락처 댓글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